일자목 한방치료. 컴퓨터를 많이 하는 요즘에는 연령, 성별에 관계없이 일자목 증상이 나타납니다. 일자목이란 외부 충격이나 반복적인 행동 습관 때문에 목뼈에 굽어있는 배열이 비정상적으로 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일자목이라고 합니다. 일자목이 생기는 습관은 이러합니다. 모니터를 볼 때 턱을 앞으로 빼는 습관이 있는 경우, 장시간 고개를 숙이고 업무를 하거나 책을 읽는 경우, 오랜 시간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경우, 바닥에 고개를 떨구고 책이나 신문을 보는 경우, 차렷 자세로 오랜 시간 서 있는 경우, 머리 높이와 목 높이 모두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경우 등 다양한 습관들이 있습니다. 일자목의 주요 증상은 처음엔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뒷목을 잡아주는 근육과 힘줄이 긴장하여 손상되고 딱딱하게 굳어지며 뒷목이 뻣뻣함을 느낍니다. 두통, 현기증, 눈의 피로, 손의 저림 등의 증상을 보이고 목 뒤가 자주 뻐근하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어깨가 자주 결리고 쉽게 피로해지며 집중력이 저하되는 등의 증상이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일자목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치료를 합니다. 한방이완 추나는 인체의 삐뚤어진 뼈와 근육, 관절 등을 밀고 잡아당겨 정상 위치로 돌려놓는 한방 물리치료법입니다. 약침치료는 한약재를 정제 추출한 약물을 통증이 있는 부위 경혈에 직접 주입하여 약물의 치료 효과와 침의 지속적인 자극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침치료는 인체의 중요한 경혈과 통증이 심한 부위에 침을 놓아 자극을 주는 치료법입니다. 경혈을 자극하거나 디스크, 관절염 등으로 인해 뭉친 근육 부위를 자극하면 근육이 이완되고 기혈순환이 원활해져 통증이 줄어듭니다. 물리치료는 열이나 얼음, 공기, 광선, 전기, 전자기파, 초음파, 기계적인 힘, 중력 등을 이용하여 통증을 완화시키거나 조직의 치유를 촉진시키고 신체의 움직임을 향상시킵니다. 한약치료는 수분과 영양물질이 빠져나가 제구실을 못하는 디스크에 부족한 용소를 보충해줍니다. 이렇게 한방치료로 일자목 치료받으시고 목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